아, 좀 이따. 네, 좀 이따. 좋아. 아, 좋아, 좋아.
아, 처음부터 조금
진짜 손은 안 가는 거였거든요. 진짜 컷편집만 하고 자막 하나 고정으로 올리고 그리고 근데 그거를 거절하면은 약간 그러니까 그것마저 거절하면 너무 거든요. 근데 좀 더 시간이 들어갔을 뿐이지. 왜냐면 저도 아직 못 들어갔어요 지금. 근데 방법이 없었으니까. 근데 딱 느꼈어요. 회의 갔다 오니까.
천천히 처음엔 조금 간단한 것도 해가지고 나도.
근데 이제 저도 이제 뭔가 그러니까 계속
그때부터 놓은 거예요, 그냥. 그래서
일단 어떤 식으로 대화하시는지 네, 보면 이해가 되더라고요.
다 보면은 이제 아실 거예요.
왜냐면 제 손은 너무 것 같아서 각 채널이어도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다 다르니까.
경찰서랑 다 다르니까.
떠지는 거 아니에요? 그쵸?
그럼 물 좀 주실 수 있나요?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 예. 이거 하나 보세요.
네, 된 것 같아요. 아, 감사합니다.